자, 이 문제 풀어볼게. 얘는 음, 이게 이십사 번이랑 똑같은 거 알지? 자, 여기는 얘가 어, 어떻게 된 거냐면 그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해서, 자, 마이너스 일, 자, 이게 마이너스 일이잖아, 이렇게, 그지? 이게 수업 시간에 풀어주긴 한 건데, 그지? 음, 얘가 하긴 안 풀어준 문제가 없긴 하지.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x 더하기 이거니까 요거 내가 수업 시간에 그림을 잘못 그렸던 문제구나, 이거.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는 얘가 사가 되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얘는 요거니까 얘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사네. 일일 때는 자, 얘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마이너스 사. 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다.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. 그런 다음에 이쪽에는 이 뒤 안쪽에는 얘 이 사이를 결정해야 되잖아. 근데 얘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하려면 여기가 지금 미분값이 제로잖아. 여기 미분값이 제로지. 그러니까 미분값이 제로가 되게끔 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미분값이 제로려면 얘가 요렇게 있다가 요렇게 갈 수밖에 없지, 삼차함수가. 그러니까 삼차함수가 요렇게 요렇게 된 거야. 삼차함수가 요렇게 된 건데 그 중에서 일부가 요렇게 그려진 거지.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일이니까, 자, 여기는 이 아이의 함수, 자, 이 삼, 삼차함수를, 이 검정색 삼차함수를 구하려면 여기서 얘를 이렇게 사이를 쭉 그어. 그럼 얘가 어떻게 돼? 여기가 변곡이니까 지금 내가 같은 거리만큼 떨어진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고 얘가 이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아이의 그 풀이는 얘가 y값이 사니까 에프엑스에서 사를 빼주면 어디서 접하고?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고 어딜 지나가? 이를 지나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a라고 쓰는 건데 최고차항 계수 준 거 아니지? 그렇지, 이렇게. 그럼 여기는 얘가 여기는 얘를 지나간다, 여기를 이를 지나간다 까지는 쓴 거야. 그리고 얘가 이 대 일이 된다는 사실을 쓴 거라서 사실은. 그래서 여기가 극값이라는 사실 썼지만 극값의 값이 마이너스 사라는 건 안 쓴 거야지. 그래서 여기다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된 걸 쓰면 에프 일을 집어넣은 거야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사, 마이너스 일 곱하기 a. 여기서 a 값이 나오게 되지. 마이너스 이인가? 음, 아, 이구나, 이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다 이 집어넣어주면 문제 끝나는 거지. 됐지?